여름. 쉬는 날에는 이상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진다. 매일 땀범벅이 되는 도쿄의 여름. 오늘은 일본인들이 여름에 꼭 먹는 메뉴로 여름나기를 해보자. 참고로 이건 짱구 아빠도 좋아하는 메뉴다. 토마토는 큰 게 좋지만 덜 익어서 방울토마토로 샀고, 정석은 햄이지만 좋아하는 거 올리면 뭐 상관없다. 이렇게 잘려져 있는 것도 있으니 귀찮은 사람들은 이걸로. 지단을 만들어야 하니 계란도. 카메라 챙겨야지. 장본 짐을 풀어준다. 오이는 집에 남아있던 걸로 하고 재료는 이 정도? 자, 어떻게 하면 가장 빠르게 끝낼까 고민을 좀 하고 면 삶는 시간을 확인해준다. 오케이. 그러면 일단 소스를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 차갑게 만든다. 간장, 식초, 설탕, 참기름까지 잘 섞어준다. 참고로 취향껏 참깨 소스나 땅콩 소스 넣어도 맛있다. 소스를 식히자. 동봉되어 있는 소스가 있으니 이것도 이따가 같이 먹어봐야겠다. 먼저 계란지단을 만들어서 식혀주자. 지단을 만들어주는데 초점이 갑자기 어깨 구경. 에헤이. 에라이. 이제 면을 삶는 동안 재료 준비를 끝낸다. 오이는 채썰기로, 방토는 물에 헹궈서 꼬다리를 뜯고 그래, 앵글을 이렇게 해야 보이지 하며 자아성찰해주고 햄을 잘라주는데, 아 뭐야, 통햄인 줄 알았는데 여러 겹이었잖아. 그래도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준다. 자, 이제 면을 삶아보자. 내 친구 명언이 있다. 국물 없는 라면은 최소 두 봉부터 시작. 이제 식혀둔 계란 지단을 잘라주고 원래 하나씩 주워 먹어줘야 한다. 면을 최대한 찬물에 헹구고 토핑을 올려주자. 완성. 아, 여기가 아닌가? 완성. 아까 만든 소스를 부어도 되고 찍어 먹어도 좋고. 입맛 없는 여름에 딱 좋은 맛. 이제 제품 소스를 먹어보자. 또 어깨 구경 시켜주는 내 카메라. 오. 마트 제품은 참깨 소스 맛. 확실히 연구자들의 맛은 실패가 없다. 아, 여름이다.